여러분, 우리 다니엘서 지금 사 장을 읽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주인공은 두 사람입니다. 하나는 느부갓네살, 당시 바벨론 큰 제국의 왕입니다. 아주 권세가 대단합니다. 이 사람 업적이 커요. 큰 일을 많이 한 전쟁에 능한 장수였습니다. 그리고 도시계획에 놀라운 그런 은사를 보인 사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바벨론 문명에 대해서 예전에 국사, 역사책에서 아마 배우시거나 들으신 적이 있을 줄 압니다. 그 바벨론 문화의 기반을 닦았던 왕이 이 느부갓네살이에요. 어, 헤라 도토스, 헤로도토스라고 하는 그리스의 한 사백삼십 년경의 역사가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그런 글을 남겼습니다. 바벨론의 엄청난 발전을 말합니다. 그 바벨론의 외벽, 외성 벽만 해도 구십 킬로미터가 된다. 그리고 성벽의 넓이는 이십사 점 사 미터가 된다. 그리고 이 성의 높이는 구십칠 점 오 미터이다. 그 성 안에는 신전이 쉰세 개나 있다. 지구라트, 지구라트라 해서 피라미드처럼 음, 뾰족하지는 않고 위에 이렇게, 어, 지붕이 잘린 듯 보이는 그런 건축물이 있는데요. 지금도 이라크 북부에 남아 있습니다. 예, 이 지구라트의 높이만 해도 약 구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하니까, 어, 그리고 이 바벨론에는 많은 수로, 어, 길을 만들어, 예, 그리고 다리를 만들고 참 많은 건축물들이 있는데 그 중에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예, 도대체 저거는 이해할 수 없다 하는 일곱 가지 불가사의 가운데 하나가 이 바벨론에 있었습니다. 예, 공중정원이에요. Hanging Gardens in Babylon. 그래서, 어, 이 가든 정원이 땅에 있는 게 아니라, 음, 이 건물에다가 테라스처럼 밖에다 전부 정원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왕비는 저 메대 사람, 메디아 사람이었는데 메대는 이란 북부 지역을 말합니다. 여기 이제 여자와 공주와 정략적으로 이 느부갓네살 왕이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왕비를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왕비가 자기 고향을, 향수병을 가졌던 거예요. 그래서 그 왕비를 위해서 공중 정원을 만들었는데 놀랍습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칠 대 불가사의에 들어갈 정도로 이런 건축물을 남겼던 이가 바로, 어, 이 느부갓네살입니다.
지금은 다 파괴되고 없어지고 아까 잠깐 소개해드린 지구라트, 이 신전만 남아있죠. 그래서 성만 조금 남아있어가지고 이라크의 그 전쟁할 때 미군들이 진주해서 어, 그곳에서 셀카를 찍었다, 이런 외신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이 느부갓네살 왕이요, 이 사람에게는 세 가지 결정적인 이 성격상 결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롭지 않은 거예요. 의롭지 않았다. 그리고 이 사람 두 번째는 긍휼, 자비가 없어요. 한번 말하면 우리 지난번에 다니엘서 이 장을 읽을 때 이미 여러분 아셨잖아요. 이 왕이 성격이 대단해요. 불같아가지고 죽이라 그러면 전부 다 죽이는 거예요. 긍휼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대부분 군주들에게 보이는 성격상 특성 중에 하나죠. 이 사람이 교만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은 하나님께 심판의 경고를 듣게 됩니다. 네가 이 죄나 결함을 고치지 않으면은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이런 경고를 받는 거예요. 경고는 무서울 때도 있고 경고는 때로 아쉬울 때도 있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고속도로를 여러분 이제 차를 타고 지나가시는 분들은 종종 자막으로 글이 흐릅니다. 졸음운전하지 마시오. 예, 한번 졸면은 그냥 예, 예, 목숨을 잃을 수 있습니다. 경고 문구가 떠요. 예. 그리고 신문에 매일같이 나오는 이야기가 음주운전 사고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도 사람들은 졸음운전합니다. 불 조심하라고 그렇게 조심하라고 하는데 불을 냅니다. 그리고 바닷가나 또 혹은 강가에 저수지 같은데 들어가지 마시오. 이곳은 수영하면 안 됩니다 하는 경고 표지가 붙어 있는데도 그냥 아랑곳 없이 들어갔다가 여름철에 사고 물난리 나는 경우로 우리는 많이 봅니다. 경고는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 이게 경고이거든요. 그러면 이 느부갓네살은 어떤 경고를 받았는가? 꿈으로 받았어요. 꿈. 음.
왕이 어느 날 꿈을 꿉니다. 그런데 땅 중앙에 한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하늘에 거의 닿을 만큼 크다. 그런데 나무가 키만 큰 게 아니라 가지가 많습니다. 잎이 무성합니다. 그리고 열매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들짐승들이 와서 이렇게 지나가고 쉴 정도로 엄청난 나무를 자랑합니다. 그런데 이 꿈에 소리를 듣습니다. 한 순찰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경고하는 메신저를 말합니다. 천사겠죠. 어, 거룩한 자. 꿈에도 그렇게 인식을 했나 봐요. 와서 말하기를 이 나무를 베어 없애라. 이게 참 이제 꿈을 깨고 나니까 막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이 꿈이 뭘까? 이 꿈이 뭘까? 궁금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 나눈 것처럼 박사들 부르고 막 소동을 부렸으나 아무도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왕 앞에 선 다니엘, 이 사람 성령의 사람이죠. 지혜의 사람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런 능력의 사람이죠. 그래서 익숙하게 성령의 힘으로 꿈을 해석을 해주게 됩니다. 오늘 십구 절은 바로 그 꿈을 해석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쭉 이십칠 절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도대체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경고를 하실까요? 이거 들으셔야 돼요. 첫 번째는요, 인생 종말에 관한 경고입니다. 무슨 경고라고요? 인생 종말입니다. 모든 것은 생명체의 말이죠. 시작했으면은 끝날 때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할아버지, 뭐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분들이 여태 살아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거 아마 기네스북에 오를걸요? 그렇죠? 이미 다 저세상 사람들이 되었죠. 혹은 여러분들이 삼 층, 이 층, 일 층에 이렇게 벽면에 붙어있는 승강기, 엘리베이터 옆에 있는 옛날 우리 교회 사진들을 보십시오. 옛날에 활동하고 사역했던 분들이 지금도 여전히 계시지만 그 중에 많은 분들은 이미 세상을 떠나셨죠. 종말은 누구에게나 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천천히 오거나 예고하고 오는 것이 아니에요. 자, 너의 종말은 어, 아마 이천삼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끝날 거야. 어, 이렇게 만약에 예고하신다면은 그래도 준비하겠죠. 그죠? 그런데 종말, 인생 종말 누구에게나 날짜를 정하지 않았거든요. 예, 그러면서도 갑작스럽게 오는 것이 인생 종말이에요. 그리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분들은 어, 만약에 기차로 표현한다면 완행열차 같을 거예요. 천천히 오는 것처럼 어, 아직도 멀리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 여러분, 중년인 여러분들에게는 아마 특급열차 정도로 어, 이렇게 빠르군, 어, 그런데 조금은 늦는 것 같아 라고 느끼실지 몰라요. 그러나 칠십 대와 팔십 대 분들에게는 케이티엑스 같을 겁니다. 굉장히 빨라요. 제가 한번 대전에 간 적이 있어요. 예, 광명역에 차를 세우고 들어가자마자 어, 커피를 한 잔 샀어요. 그리고 어, 언제나 요만큼만 나가도 저는 손이 비어 있으면 좀 불안해요. 지갑이 없어 불안하고 핸드폰이 없어 불안한 게 아니라 뭐 읽을 거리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책을 한 권 빼가지고 왔어요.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커피를 홀짝홀짝 마십니다. 차가 출발하겠죠. 그리고 책을 펼쳐서 읽습니다. 근데 가다가 갑자기 동굴로, 터널로 들어가니까 또 책을 덮게 됩니다. 어, 이렇게 몇 번 책을 덮었다 열었다 커피를 조금 마시는데 벌써 대전역입니다. 거짓말이 아니라 참 빠릅니다. 여러분, 이것은 기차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 마지막도 종말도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그런 거로 지혜로운 성도님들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 메시지를 듣고 경고로 받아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 내 인생의 종말이 올지 몰라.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예전에 제가 대학생 시절에 영동 심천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서 대학생 선교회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여름 행사 바빴지만 그곳은 제가 어, 영적 경험, 체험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몇몇 친한 친구들과 함께 심천에 갔습니다. 그때 아, 이 씨씨씨 김중곤 목사님이라는 대표분이 예, 그때만 해도 상당히 젊으셨을 거예요. 그렇게 그렇겠죠? 그런데 그 강가에서 집회하면서 했던 이야기 가운데 한마디가 지금까지 기억에 남습니다. 그 김준곤 목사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당신은 집에서 말고 어디 밖에 이렇게 출장을 가시거나 외국에 나가실 때에, 대학생 선교회 대표니까 외국에 가실 일도 많잖아요. 그러면 꼭 호텔방에서 신발을 가지런히 이렇게 뒤로 놔둔대요. 그리고 옷을 함부로 벗어놓지 않고 차곡차곡 포개서 개서 놔둔다고 해요. 왜냐하면 나는 그날 밤에 하나님이 데려가실지 모르는데, 아이 저 대학생 선교회 대표라는 사람이 가서 죽었는데 가보니까 막 신발이 엉클어져 있고 옷을 막 속옷 양말을 아무데나 벗어놨다 그러면 부끄러우니까. 그러니까 그 젊은 시절부터 미리미리 그렇게 했던 거예요. 오래전 일이지만 지금도 기억에 남아요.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죠? 맞습니다. 우리에게도 언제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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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 종말이 올지 몰라요. 그러므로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경고는 뭐냐면 말년에 비참한 삶에 대해서 경고를 받은 겁니다. 이 사람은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전혀 걱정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경고하시기를, 천만에 네가 왕의 자리에서 죽을 줄 아느냐? 아니다. 너는 비참한 말년을, 병든 말년을 맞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셨어요. 여러분, 여기 성경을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다니엘이 해석을 하지 않습니까? 한번 어, 이십오 절을 보세요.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때를 지낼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요? 왕이 쫓겨날 것이라. 말년에. 이거 상상도 못하죠? 들짐승들과 함께 살 것이다. 그리고 소처럼 풀을 먹게 될 것이다. 일곱 때, 약 칠 년 혹은 긴 시간을 말합니다. 여러분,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다가오도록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 한번 이 왕이 어떻게 지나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지나는 거예요.
온몸에 털이 나고 네 발로 기어다니게 되고 그리고 풀을 먹는, 왕궁에서 쫓겨나서요 저 정원 뜰에 가택 연금을 당하는 상태가 됩니다. 무려 칠 년, 어쩌면 오랜 기간 이렇게 수화 망상 증세, 의학적 용어로 말하면 자기가 수, 짐승 수화, 짐승이 된 것처럼 착각하는 망상, 이 증세를 가지고 기어다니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설교 시간에 말씀드리지 않아도 어, 많은 분들이 말년에 병을 갖고 그리고 문제를 갖는 이들이 많습니다. 이거 경고로 받고 미리미리 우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건강하던 사람도 순식간에 아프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로 내게 혹시나 이런 어려운 상황이 오지 않도록 미리미리 대비하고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정말 아쉽지만 잘 지나다가 말년이 비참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축복하기를, 축복하기를 여러분들의 말년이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잘 되시기 바랍니다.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고 비참하게 눈물을 흘리며 후회하며 살지 않기를, 그래서 많은 이들과 사랑받고 존경받고 대우받으며 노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경고는 죄를 회개하라. 무슨 경고요? 죄를 회개하라는 경고예요. 예, 이게 이제 이십칠 절에 나오지요. 자, 이십칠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한 번 더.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왕이여, 제가 아뢰는 것을 받으십시오. 다니엘은 하나님이 이런 능력을 주신 거예요. 꿈을 해석하도록. 그러니까 하나님 메신저로 담대하게 외친 거예요. 세 가지죠. 공의를 행하십시오. 죄를 사하십시오. 긍휼을 베푸십시오. 이렇게 죄를 회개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람이 과연 이 다니엘의 하나님의 경고, 다니엘을 통해서 주신 경고를 어, 마음에 새기고 행동으로 옮겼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여기 한번 이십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구 절에 열두 달이 지난 후에, 얼마가 지났다고요? 일 년이 지나갔어요. 꿈을 해석한 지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왕궁이 크죠. 지붕에 산책 삼아 이렇게 뾰족한 지붕이 아니라 어, 이 중동 지역의 슬라브 지붕 아닙니까? 여기 왕궁 지붕을 거닐 때에, 여러분 이제 삼십 절을 한번 보세요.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뭐라고 합니까? 내, 내가 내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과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이렇게 교만하게 말합니다. 이미 하나님이 경고를 주셨는데 열두 달 동안 이 사람 가만히 죄를 회개하지 않고 기다리다가 이렇게 교만하게 떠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삼십일 절을 보세요. 삼십일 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이런 표현이죠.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하늘의 선포를 듣게 됩니다. 너 생명 끝났다. 너 말년 끝났다. 너 죄를 회개하지 않으니 너에게서 떠났다라는 경고를 듣게 됩니다. 어때요? 우리는 느부갓네살만 경고를 받는 게 아니라 저도 여러분도 경고를 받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우리 의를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긍휼, 긍휼, 자비를 베푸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혹시라도 남아있는 죄가 있거든 깨끗이 사함받고 주님 앞에 설 수 있기 바랍니다.